베테랑 이종범 선수입니다. 초구 안타코스 타자 안타입니다. 스타트가 좋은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네, 장원준 투수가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최근 높아졌거든요.
네.
아, 그것을 이종범 1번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네. 아, 이종범 다시 중전 안타입니다. 높은 공. 자, 잡지 못하는 이대호 우전 안타가 됐습니다. 오늘 기아의 8번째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종범 선수 오늘 3안타째.
그래서 뭐 계속 지금 5연승하고 1패하고 또 이기고 있으니까 상대방적으로 우리 팀 선수들이 조금 집중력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네.
그냥 뭐 오랜만에 또 선발 출장했는데 집중력을 좀 발휘해서 또 장원진 선수의 그 볼을 많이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다행히도 그게 좀 많이 집중력이 발휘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뿐만 아니라 타자들 경우에 타격 페이스가 좋았을 때는 모르는데 나빴을 때는 그 나쁜 습관들을 빨리 고쳐야 되는데 그걸 알면서도 안 되는 게 좀 타자로서는 좀 힘든 부분인데 그걸 생각하고 들어간 거나 안 하고 들어간 거랑 좀 타석에 있어 좀 천지 차이가 나니까 오늘은 좀 그런 점을 좀 많이 생각하고 나갔습니다.
네.
글쎄 아시다시피 저희는 홈런도 많이 나오면 좋겠지만은 출루를 해가지고 득점권에 가서 단타 위주나 안타 좀 중간적으로 좀 이렇게 승부를 내야 하기 때문에 저희 팀 선수들이 그런 면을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출루를 해야 된다는 거는 감독님께서도 많이 지시를 하니까 좋은 볼은 항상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공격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타석에 다 들어가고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